네, 안녕하세요. 두손모터스 김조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제주도에서 저희 유튜브 이제 두손모터스를 이제 믿고 방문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모닝밴 차량을 이제 구매를 도와드렸습니다. 혹시 오늘 차량 구매 얼마에 하셨죠?
백사십칠만 원입니다.
네, 백사십칠만 원에 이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혹시 오늘 구매하시면서 뭐 불편하신 점이나 짧은 소감 한마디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친절하게 상담 잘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 그 하시는 일 잘 되시고 제주도까지 안전하게 잘 도착하시면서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두손모터스 좋은 차량, 저렴한 차량 준비해서 다시 한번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출고 영상 짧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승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